이 사주를 해설합니다. 이 사주는 계사년의 계해월 기사일 기사일 기사일에 태어나서 기사시에 태어났습니다. 아, 오행으로는 목이 없고 화가 세 개, 토가 두 개, 금이 없고 수가 세 개, 아, 여덟 자 사주 기둥이 됐습니다. 어, 기토로 태어나서 해월에 사시에 태어났는데 배우자들의 사이에 충이 있어서 흉이 있습니다. 이 사주는 한눈에 봐도 특이한 사주인데 이거 잘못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건 천간에 계가 나란히 있는 것도 문제, 계수가 천간에 기토가 나란히 있는 것도 문제, 지지에 사화가 있는 것도 문제. 그래서 지금 기사, 기사일에 태어나서 기사시에 태어났는데 지금 기사년을 살고 있어요. 대운을. 이건 아주 나쁜 겁니다. 이건. 이것은 이제 배우자가 안 보입니다만은 이제 해속에 갑목이라는 것이 약하게 들어있으나 그걸 사이에 충이 되니까 이때 이혼을 한다. 원래부터 이혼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태어났으나 이혼을 한다 이렇게 되고 됐어요. 이혼했습니다. 또 문서가 깨진다. 배우자가 깨진다. 또 내년에 내년에는 내년에도 이제 배우자가 또 깨지는 운입니다. 틀림없이. 그래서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인데 이분이 지금 오십팔 대운에 이제 십 년을 살고 있어요. 지금 육십육 세인데 그동안에도 트러블이 많이 있었는데 내년에는 이제 깨진다. 배우자가 그동안에 잘 살아왔으나 깨질 수 있는 구조를 가지고 태어났어요. 그리고 또 제거한다는 살도 있고 역마살이 지지에 네 개씩 깔려 있고 또 지금의 십 년 역마살을 살고 있고 내년에 또 일 년짜리 역마살을 살고 있고 그러니까 합의 여섯 자 역마살을 살아야 됩니다. 아, 신강사주로서 아주 사주가 불편합니다. 작년 올해가 요 몇 년이 불편하게 가면서 어, 운이 그렇게 썩 좋지 못합니다. 앞으로 운이 별로 없고 그동안에 지난 운이 좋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건 필연적으로 배우자 풍파가 따르는 사주인데 어, 내년에가 제까닥 걸렸다 이렇게 보면 돼요. 다투면서 별거 하면서 늘 그렇게 살아왔다는데 인자는 내년에는 깨지는 운이 왔습니다. 한계가 온 거예요. 그 운도 나, 아, 연운, 연운도 나쁘고 대운도 나쁘고 사주도 나쁘고 또 연결되어 있는 것이 구조가 양 잘못되게 엉켜 있어서 이거는 안 하면 안 된다. 문서에 흉이 있다. 어, 손재가 난다. 배우자 깨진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어, 아주 사주가 불편하게 되어 있는 사주입니다. 예, 그래도 초반에는 운이 좋았고 전체적으로 이제 후반이 안 좋은 사주입니다. 이 사주는. 이 사주는 후반 안 좋은데 저 기사, 기사가 나란히 있는 것도 문제고 또, 또 지금 현재 기사 대운이에요. 아주 특이하게 얽혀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해, 해수라는 것이 들어오면 안 되는 건데 지금 해수하고 딱 아다리 돼 있어요. 내년 해수 또 연지 해수하고. 그래서 사주가 아주 불편하게 얽혀 있어서 어, 내년에 가면 이혼할 수밖에 없고 큰 풍파가 따른다. 어, 또 손재수도 크게 따른다. 교통사고도 조심해야 된다. 문서에 흉이 있다. 뭐 등등 여러 가지가 좀 불편하게 운이 되, 됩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배우자는 깨질 수밖에 없고 어, 사주 자체가 영 잘못되어 있습니다. 이거 아주 불편하게 되어 있는 사주예요, 이거는. 그래서 조치가 못하다. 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제 돈이 많지요. 이제 그 계수 두 개, 해수 두 하나에서 세 개가 다 이제 재물인데, 에, 재물이라도 그것도 운이 좋았을 때 내가 가르쳐는 거지, 운이 나쁘게 흘러가면은 그것도 안 좋은 거. 또 밑에서 사회충 사회충 했으니까 어, 원래는 인품이 정직한 분으로 돼, 돼 있으나 돈을 너무 밝혀요. 에, 근데 사회충이 사회충이 되니까 많이 깎아 먹어서 좀 인품도 그렇다 이렇게 이해하는 거예요. 어, 좀 특이한 사주인데 기사일로 태어나서 기사시에 태어났는데 기사대운을 살고 있습니다. 어, 좀 상당히 특이한 사주인데 이건 아주 안 좋게 흐름이 가서 앞으로 고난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 전반전이 좋고 후반전 흐림 대체로 문제가 있어서 안 좋게 흘러갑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일 년짜리 운은 어, 요 몇 년이 별로 안 좋았어요. 뭐 십육 년, 십칠 년, 올해 내년 다 계속 안 좋게 흘러가서 어, 별로 안 좋습니다. 예, 근데 대운이 안 좋으니까 뭐 일 년은 필연적으로 안 좋을 걸로 보는데 이 사주가 특이한 사주고 해로는 못하는 사주다. 어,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재혼 사주입니다.